가자.
오케이, 옵니다.
이거 근데 쓸라면 붙어서 써야 되는데? 쓴다, 쓴다, 쓴다.
나이스. 중앙 자중 보는 중. 못 버틴다, 이거. 모여있는데 깼어, 모여있는데 깼어. 나이스. 벽선 녹았어.
나이스. 6시 이별. 6시 이별 혼자. 6시 이별 혼자.
오케이, 확인.
7시,
녹았어요, 녹았어요.
버프 보죠.
폴이요. 12시.
3시 많다, 3시 많다.
셋이 뛰었음.
12시 벽산. 나이스.
이별 준비 중 6시.
어우, 뭐에 죽었어?
1000렙, 900대 1000렙이라 그러던데? 렙 낮아요. 어?
연금의 좀. 영의 좀. 이거지. 아, 마티 버프 받으실 분? 나 마티 많아요.
오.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왔어요.
들어옴, 들어옴. 벽산 6시, 벽산 6시.
자중 1시. 자중 3시.
오, 김치님이 있으니까 그래도 딜이 들어간다.
이별 준비 중 6시 혼자.
너무 느려진다.
어디서 개빨라. 김치님 어디 계세요? 김치님. 이거 우리도 걸리는 거야?
이제 6시 옵니다.
거미줄?
뗐어요. 콜자리 뗐어요. 콜자리 뗐어.
나이스.
벽산 보는 중, 벽산, 벽산, 벽산 개피, 벽산 개피.
벽산 6시, 벽산 6시.
상태야, 띠띠 주야, 띠띠 주야. 띠띠 주야.
아!
김치님 무적?
아.
님한테 힐 다 들어가는 중?
얘 살아있어.
이별 준비 중 혼자 있어요.
아이고.
이거 혹시, 나만 튕김?
예.
예.
네.
야, 도시소녀야.
<laughs>
클리어.
장난치지 마라. 아니, 나만 튕겼으면 쟤밖에 없어.
맞습니다.
0의 1킬.
어, 그림 끊겼다.
벽산 9시, 벽산 9시. 아이고, 나 죽었다. 헐. 이별 9시. 뭐지? 왜 왔지?
형, 형, 형.
나 때문에 왔나?
뭐야, 우리 다 어디 갔어?
우리 집.
콜 좀, 콜 좀, 콜 좀.
이별 준비도 엄청 그건데? 단단한데? 지금 저 기지에 있어요.
오.
9시 콜. 왜 나만 남겨놓고 쳤냐고.
<laughs>
벽산 쪽 뗐어요, 벽산 중앙.
무적.
이별 준비 중 내가 우리 집 앞으로 와.
어, 못 깨, 못 깨.
우리 집 앞으로 와. 이별 준비 중 우리 집 앞으로 온다. 우리 집 앞으로 온다.
보중님 무적. 보중님 무적.
확인, 확인, 확인. 뗐어요, 콜자리 뗐어요, 콜자리 뗐어요. 어, 녹는다, 녹는다. 이별 준비 좀 보는 중. 어우, 뭐에 녹는 거야, 나? 아, 나 미러가 안 들어갔구나.
밀어드림.
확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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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 9시, 저 9시.
깼어, 깼어. 깼어, 깼어.
아, 70.
와, 전체속박, 전체속박.
아, 소파짜리 깼어, 소파짜리 깼어.
프리딜, 프리딜, 프리딜. 점수 2000점 차이.
무적. 이거 위에 뜨네. 어, 보기 힘들다, 근데.
저거는,
어디 콜, 어디 콜?
김치님이 몇 번이지? 김치님 이거 살려야 되는데. 저기, 김치님 거의 타겟하는 것 같아요. 네. 김치님한테 붙어 있어야겠다.
벽산, 영애 벽산. 벽산 죽여. 영애 벽산 죽여.
죽여, 이씨.
역사 보는 중, 역사.
이렇게 일로 와. 힐 줄게, 힐, 힐.
어?
꼈어.
일배 준비정 9시 혼자.
오케이. 역사 보는 중. 콜자리 꼈어요.
아, 점수 1000점 차. 단속, 버섯 써야겠다.
역사 보는 중. 아, 이거 무도가가 김치님만 노려. 이거 떼내줘야 돼, 떼내줘야 돼.
아, 작산 3시. 작산 3시? 작산 3시?
나이스, 영애.
모두 기절력.
어, 예, 확인, 꼈어요, 꼈어요.
오케이.
이거 슬슬 민다. 느낌이. 3시? 3시 얘들 진치고 있어.
12시 벽산 혼자. 12시 벽산.
무적.
떼내는 중.
김치님 무적? 말뚝 하세요, 말뚝질 하세요.
만점 차로.
자중 봐줄게, 자중 봐줄게, 이거.
적산 6시에, 적산 6시.
자중 안 따는데요?
자중 그거야. 버서커, 버서커.
어,
오, 3시 많은?
이별 갑시다. 이별 갑시다.
적산 가운데, 적산 가운데.
왜 컷이요?
나이스.
자중 셋이요.
자중 내가, 자중 제 쪽 쫓아오면 돼요. 자중 내가 쫓아가고 있어, 저거.
벽산 3시, 벽산 3시, 벽산 3시, 벽산 3시.
어,
이거, 확인.
아, 자중.
확인, 확인, 확인.
아, 이게 자중님이 약간 이속이 좀 느리다.
콜. 7시 콜.
홀잘 뛰었어, 홀잘 뛰었어요. 렉 왜 이렇게 걸려, 갑자기?
아,
싫어.
자중님 약간 커버해줘야겠다.
싫어.
이거 계속 또 보네.
아니, 도라이예요, 자주.
<laughs>
<laughs>
자정이 12시.
디버프 붙여.
역산 보는 중.
어, 나한테 왜 이럴까?
어,
역산한테 뛰었어요, 중앙. 역산 중앙.
나이스.
저번에 했을 때 도가 누구였죠? 되게 셌는데. 저번에
내가 죽었다, 씨.
아이고, 이게 벽사님한테 팔린다는 마인드.
우선 컷이요?
나이스. 역산 바로 일어났어요.
이별 중 우리 12시.
이거 상대방 사제 보고.
피님 무적?
영희 앞에 누구냐?
야, 이거 무슨 영혼의 맞다이 중이네, 6시 지금? 자중님하고.
어, 컷이요?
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맞다, 이김.
이겼다, 이겼다.
확인, 확인. 와, 이걸, 씨, 진짜 걸렸다.
벽산 3시, 벽산 3시. 와, 단단하다. 어일도 있으니까 또.
이별 준비 좀 컷.
벽산 6시, 벽산 6시.
도둑님 무적, 도둑님 무적.
오케이.
응, 몇 시지 지금? 아, 6시, 오케이. 해요. 콜 한 번.
벽산 6시, 벽산 6시.
야, 이거 좋다, 효과. 도중이 좀 케어해야겠다.
이별 패는 중. 이별 12시, 이별 12시. 뭐야, 또 다 어디 갔어, 우리 팀.
김치님 무적. 아니, 아니야.
아, 뭐야.
<laughs>
<laughs>
뭐야?
어이가 없네.
<laughs>
아니야는 뭐야, 또.
한번.
플라시보, 플라시보.
아니, 벽산 뛰었어요?
야, 이거 좋은데요? 되게?
이별 보는 중 이별 6시.
삐끼, 뺏기 줘야 돼. 뺏기 줘야 돼.
도중이.
벽산, 셋이 혼자. 한 12시.
홀자리 뛰었어요.
나이스.
아, 이별 보고 있어요.
우영이 힐 드릴게요.
아, 왔다, 왔다, 왔다. 이별 컷.
확인, 확인.
저기가 근데 벽사님이 킬을 다 하네. 킬로 보니까.
벽산 3시. 가족 12시.
디버프 무적.
확인, 확인.
그렇지.
속박자에 뛰었음.
오케이, 참.
뺏기 줘야, 뺏기 줘야 돼.
2배 보는 중, 206시. 확자에 뛰었음. 아, 또 뛰었음.
승희가 누구지? 혼자
벽산 보는 중, 벽산 3시.
아, 이별 준비 좀 버서컨가 봐. 졸라 아픈데, 갑자기? 6시 쪽에 있었는데?
근데 저기 사제가 근데 다 케어하고 있을 것 같은데? 이걸 좀.
이별 준비 중 보는 중, 이별 준비 중 보는 중. 나이스 컷.
오케이.
뭐, 샌드? 어딨어요? 눈이 안 들어가.
불시청 유출, 나이스 축구 나이스.
아이고,
벽산 보는 중, 벽산 뛰었어요. 기절자에 뛰었어, 기절자에 뛰었어.
들어가, 손님.
어우, 흑마부대, 씨.
와, 영애, 아이, 죽었다.
아, 까비. 이거 이속만 빨랐으면 살았는데.
아, 이거, 점수 안 난다, 점수 안 난다.
나.
쓰세요, 쓰세요, 빨리, 빨리 쓰세요.
브레이브 무적이야!
오, 피 안 달아, 피 안 달아.
먹고
오케이, 오케이. 진영 붕괴 중, 진영 붕괴 중. 진영 붕괴 중.
나이스.
오.
오씨, 와.
2배 보는 중, 2배 12시.
한 번, 아,
나이스.
2배 컷. 자중 보는 중, 자중 12시. 자중 컷. 네. 꼈어요. 기절자리 꼈어요. 아이고. 네, 2배 주는데 좀 봐줄게요. 콜자리 꼈어요. 콜자리 꼈어요. 아, 콜자리 꼈어요.
오. 네.
어우.
9시 많다, 9시 많다.
등록.
이거 빠져야겠는데? 한번 콜할게요. 사이트 빠져.
오케이, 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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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
<laughs> 설아, 런메타?
런해, 런해, 런해.
런메타? 런메타고?
런해, 런해, 런해.
런메타고. 가자, 도망쳐!
나 남았어.
계속 콜, 계속 콜 해줘야 돼. 계속 콜 해줘야 돼. 에, 계속 콜 해줘야 돼, 이거.
아니, 이거 맞아?
도망가면 계속 콜.
<laughs> 이거 맞아? <laughs> 그렇긴 하지.
계속 콜, 계속 콜 해줘.
오케이. 아니, 우리 못 죽이나?
다들
아니, 우리.
왜 이렇게 야비하냐?
<laughs> 전략이지. 셋이 많음?
됐어요. 콜자리 꼈어, 콜자리 꼈어, 콜자리 꼈어.
왜 영에 파티가 없어?
백볼.
적상 6시.
어딨어, 여기? 디버프 여기 있어.
새끼들한테. 아이씨.
자중, 자중 봐줘야지, 자중.
아니, 이거 왜 팀원도 같이 묶이냐고. <laughs>
그 원래 스킬이 그래요.
팀원도 묶이는데?
네, 저도 못 껴요.
그 원래 스킬이 그래.
저번에 공수선수는 안 보시는 무적전이라 그랬나? 자중돼요.
이거, 뭐야. 아, 나 튕겼다.
사제 잡았어, 사제 잡았어. 아, 사제가 한 명 더 있지?
아, 나 뭐야, 튕겼어. 아, 튕겼어.
그 좋지. 이속만 빨랐으면 도망갔다.
아, 뭐야, 튕겼어.
안 돼. 살려줘. 살려줘. 다시.
왔다리. 어, 뭐야.
오, 중앙 꼬리요.
뭐야, 호연님 아직 안 들어왔어?
어, 들어갑니다. 어, 나 고드로 간, 아, 뭐야. 고, 아, 고드로 가졌는데?
네.
와, 사제 없다. 큰일 났다, 이거.
어, 아니, 뭐야. 다 쳤는데, 아이고.
응.
아, 그치.
아, 너무 아파.
역전 당했어요, 지금?
아니요?
아직은 아니에요.
아니, 잘 도망, 잘 도망.
아, 디버프 점수였었나?
안 돼, 이거. 죽지 말고 살기만 합시다. 튀어. 내가 점수 내볼게.
아니, 이거 이상해.
김치님 다 팬다. 김치님 다 팬다.
우와. 어, 벌써 왔나?
아, 김치님 무적, 무적, 무적이야.
네.
아, 밀린다.
이거 집이 안 들어간다.
레벨 증명이 오리기 맞네.
아니, 아, 콜라 다 껐는데. 헤헤이.
아닌가?
아, 야, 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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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아, 없어.
가자! 우영님, 가자! 잡아, 잡아, 잡아! 막 먹어. 네.
아, 역전당했네. 아이고.
괜찮습니다.
마디를 버틸 수가 없다, 이거.
수고하셨습니다.
어,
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